<laughs> 아, 멋있게 막는데. <laughs> 뒤지게 싸우겠다. 이제 하면 되겠다.
붙어볼게.
차 뺏었다, 지호야. 싸운다, 싸운다. 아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
아, 씨발, 철창.
어, 그 앞에 돌 가도 좋, 좋겠다. 자기장 바로 앞에.
그러려고. 아이씨, 안 붙을란다.
거기서 어디다, 어, 어디 잡으면 되겠다. 좋다, 좋다. 아, 존나 싸운다. 바로 앞에.
다 죽었다.
안에 있지 않았어?
그거 기절.
아, 기절이야. 너 쏘는 거 아니냐, 지호야?
나 쏘는데?
응.
아닌 것 같아.
지호야, 지호 차 타고 가, 가자, 빨리. 아, 맞춰서 가자, 맞춰서 가자, 지호야, 맞춰서 가자. 앞에 다시 하나 있거든? 여덟 명, 여덟 명, 지호야, 여덟 명. 차 안 타도 되겠다, 안 타도 되겠다. 자기장 끝에 붙어본 거야.
저기 없는 것 같아.
니 쪽 앞에 말고는 없는 거 같은데? 어, 니 앞에 존나 많다. 차 하나야, 차 하나.
아, 씨발. 아, 다 붙었다.
존나 싸운다, 쟤들끼리. 뛴다. 쟤 하나 뛴다. 어, 바로 앞에 있다.
아, 조졌다.
왼, 오른쪽. 침착해, 천천히 해도 돼, 지호야, 천천히 해도 돼. 너무 왼쪽만 안 붙으면 안, 오케이, 잡아줬다, 잡아줬다. 어째 앞에 집, 오케이, 거기까지 오케이, 오케이. 일 분 이십육 초 천천히 해, 지호야.
거기 싸운다, 싸운다. 어, 저 너무 보이는데? 지금 피 먹고 니가 잡으면 되겠는데? 카구팔로? 뛴다, 오른쪽. 붙는다.
아, 이게 왜 안 맞아? 아, 씨발.
걔 잡아야 돼. 네 앞으로 가야 되거든, 지우야?
이거였나?
어. 사십오 초. 잡아주나? 다른 팀 잡아주나?
어, 잡았다, 잡았어, 잡았어. 여기 그로자 있다, 이쪽에.
사, 오케이, 사이드 좋아. 좋은 판단, 좋은 판단.
이 새끼 여기 있다.
기능. 수류탄 없냐? 쟤만 잡으면 되는데.
여기 있었는데?
있어, 있어. 에이알, 에이알 뜨는 거 추천.
저기 있다.
어, 이걸 본다고? 오, 잘 봤다. 진짜 잘 봤다.
잘했죠? 또 어디 갔냐?